자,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서 카트라이더 출발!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차 시승 바로 가보겠습니다. 갑니다. 자, 차 시승 갑니다. 아, 차 안 바꿨어! 아, 차를 안 바꿨어! 아, 잠시만, 죄송해요, 형님들. 지팡이, 씨. 아니, 차 뽑았는데 원래 바뀌는 거 아니야? 왜 지팡이 타고 지랄이야? 야, 이 끙끙! 아, 잠시만. 야, 차 원래 뽑았는데 바뀌는 거 아니야? 잠시만요. 왜 지팡이 타고. 아, 어이가 없네, 진짜. 아, 잠시만. 아니, 우리 차 뽑았으면 바뀌거든. 아, 우리 숭아 차 뽑았다고 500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잠시만요. 일단, <laughs> 지금 이거 음속 아니에요. 잠시만요. 지금 차를 제가 뽑았는데 차를 잘못 선택해갖고. 야, 근데 차 이것도 좋은데? <laughs> 잠시만. 이것도 차 좋은. 이 차 왜 이렇게 좋냐, 이것도? 이것도 나쁘지 않는데, 이거? 야, 이 차도 나쁘지 않아, 근데. 또 다른 발견이네. 아니, 이 차도, 아, 야, 이 끙끙아. 나와, 이 새끼야. 이 차도 나쁘지 않은데? 이거 3등이야. 제트! 제트! 음속 지팡이야, 이거는? 일단 음속 시승할게, 이거 끝나고. 근데 이 방 애들 좀 잘하는 것 같은데? 이 방에서 딱 시승하면 되겠다. <laughs> 음속 지팡이야, 이거? 미치겠네. 아니, 음속 지팡이는 뭐야, 형들. 돌아버리겠네. 와, 근데 100개 만에 뽑냐, 진짜, 어떡해? 자, 일단 지금 이게 제가 차를 잘못 타갖고, 다음 판에 시승합니다. 잠시만, 죄송해요. 아니, 너무 기뻐가지고, 원래 차 딱 뽑고 나면 바로 딱 바뀌는데? 왜 이 차가 돼 있지? 리탄 안 당하겠다. 와, 근데 차 진짜 기대된다. 신차라서. 와, 진짜 차 기대된다. 여러분들 차 기대되지 않습니까, 솔직히? 자, 이제 신차 시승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래도 4등 했고요. 자, 3, 2, 1, 윅! 3, 2, 1, 윅! 야, 뒤에 별 있어. 어, 뭐야. 뒤에 별 있었네? 존나 신기하네. 새로운 발견. 뒤에 별이 있습니다, 별이. 뒤에 별이 있어. 자, 그러면은 형님들, 이제 바로, 지금 바로 시승 갑니다. 가자! 이제 시승.